종목 이야기 나갈 거라 그런 겁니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악재를 해소한 건가? 어? 아닐 수도 있지. 왜냐면은 돌아왔는데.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유일한 종목, 유일한 타이밍, 대한민국에서 가장 에이티에스를 빠르게 만지기로 저보다 빠른 사람은 아직까지 발견한 적이 없는 종목 선별의 선두주자 유일한입니다. 바로 갑시다. 음, 음, 시장 지도도 한번. 자, 근데 시작 전에요. 이 공지사항은 한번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이거 상시 떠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시장은 조금 어떠셨어요? 우리가 시장을 하기에 있어서 미증시 랠리다라고 해서 반도체 지수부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나스닥, 에스앤피, 다우존스만 살짝 지지부진한 듯 하면서 오라클 깜짝 실적까지, 우리가 오픈에이아이의 협력 이슈까지 그런 것들을 발견하고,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은 너무나 좋았고 우리 증시까지도 이 에너지를 받아서 출발하는 장세였어요. 오라클은 원래 데이터베이스 회사였어요. 데이터베이스 회사였는데 기업용 데이터베이스까지 이용하면서 이번에 세계 시장에서 통하지 않겠는가 라고 해서 엔비디아와 함께 자, 힘든 모습 뒤로 하고 다시금 이렇게 공격적으로 오라클도요, 공격적으로 이렇게 갭상승 띄워내며 이런 강한 상승세와 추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장은 어땠나? 우리 시장은 삼성전자보다 sk하이닉스 기반으로 해서 조금 더 요새는 대장이 바뀔 전조 증상처럼 이렇게 외인들도 담아나가면서 우리의 시장도 이제 조금씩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신정부의 백 일 성적표가 나오게 됐죠. 코스피가 이번에 이십이 점 팔일 퍼센트다? 아니다. 조금 부족하다. 조금 더 올라가야 된다. 뭐 대주주 기준 유지 완화의 검토에 대한 부분들이 오늘의 주요한 이슈였어요. 근데 우리가 결과는 기사로 봤죠. 자, 뭐라고 했느냐. 이번에 신정부 야당 여당에게 공을 넘겼습니다. 이제 국회로 넘겨버리겠다. 그리고 나서 완화 확정 멘트를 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시장이 싫어하는 거는 불확실성인데 이 불확실성을 완전히 지우진 못했지만 확실한 것은 그래도 우리의 시장은 상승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계속 유지될까? 이번에 구월 사일 이민 단속국과 함께 우리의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다양한 우리 노동자 선생님들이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그런데 버스다, 수송차가 아니다, 뭐 여러 이슈는 있었겠지만 아무튼 잘 돌아오고 계시다는 거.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도 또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자, 그러면 이제 악재를 해소한 건가? 어? 아닐 수도 있지. 왜냐면은 돌아왔는데 입국은 다시 어떻게 해? 미국에 가서 어, 계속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 두 가지 요인이 겹쳐지게 됩니다. 어, 다시 미국에 재입국할 때는 어떻게? 아, 이거 확실하게 일자리 보장되는 거야? 아, 그럼 기업은? 요런 생각을 조금 할 수 있다고요. 어떤 비자를 가지고 입국했는가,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상시 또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식이 참 쉬운 게 없어요. 자, 그럼 이제 후속 기사만 기다리면 됩니다. 결과는 기사가 내줄 거예요. 이걸 추방으로 볼 거냐? 아니다. 노동 비자로 볼 거냐? 이 관련된 것들은 후속 기사를 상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슈 갑니다. 우리의 먹거리는 무엇인가? 정말 쉽죠? 자, 이게 그냥 나온 기사예요. 신규 원전에 대해서 실현 가능성이 없다라고 선을 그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럼 태양광과 풍력을 대대적으로 건설해야 되겠다고 말했다. 끝났죠? 자, 그럼 그냥 태양광 건설 보면 됩니다. 그쵸? 근데 또 이게 종목 나가면 또 이제 그러니까 이거 한번 다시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종목 이야기 나갈 거라 그런 겁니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재생에너지 테마는 구태여 태양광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풍력을 봐도 괜찮고요. 풍력 중에서도 이에스에스 쪽도 언제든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럼 재생에너지는 이번 주는 열심히 봐야 되겠네요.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으니까 아, 이게 보통 일이, 보통 제가 이걸 바쁜 게 아닙니다. 하지만 짧게라도 항상 우리가 좋은 인사이트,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체크는 해드릴게요. 자, 항상 이 공지사항은 확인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구독할 이유가 생겼네요. 굵고 짧게 끝냅니다. 끝!